요즘 제 주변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참 자주 들려요. 나 요즘 애 이름으로 ETF 사주고 있어요. S&P 오백 꾸준히 모아주면 나중에 대학 등록금 걱정은 없겠죠? 저도 처음엔 와, 너무 좋은 습관이다 했는데요. 막상 세무 상담을 받아보니 의외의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거 증여신고 대상이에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아주 현실적으로 풀어볼게요. 부모가 자녀에게 매달 이티에프를 사줄 때 생기는 세금 문제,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해야 가장 깔끔하게 운용할 수 있는지 세무 기준 실전 사례로 설명드릴게요. 매달 조금씩 사줘도 증여인가요? 결론부터 말하면 그렇습니다. 국세청은 무상으로 자산을 이전받는 행위를 모두 증여로 봅니다. 즉, 부모가 자녀 계좌로 돈을 보내서 S&P 오백을 사주면 그건 자녀에게 재산을 준 것으로 해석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세법에는 증여세가 면제되는 금액 한도가 있다는 거예요. 미성년자만 십구 세 미만은 십 년간 이천만 원, 성년만 십구 세 이상은 십 년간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 따라서 매달 삼십만 원씩 투자해준다고 해볼게요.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 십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이죠. 즉, 십 년 단위로 따지면 미성년자 한도 이천만 원을 약간 넘지만 실제로는 십 년마다 신고하면서 구간 조정하면 문제 없습니다. 핵심은 얼마 주느냐보다 누적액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예요. 그럼 신고는 꼭 해야 하나요? 많은 분들이 어차피 비과세 한도 아니니까 굳이 신고 안 해도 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봐요. 정답은 신고해두는 게 제일 안전하다예요. 왜냐면 아이 명의의 자산이 나중에 커졌을 때 국세청이 이 돈 어디서 났죠? 라고 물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때 부모가 매달 준 돈이에요 라고 말하더라도 증빙이 없으면 미신고 증여로 보게 됩니다. 즉, 처음부터 신고해두면 나중에 자금 출처 조사 때 깔끔하게 설명이 가능하죠. 한 줄 정리. 비과세라도 증여신고서는 미리 내두면 나중에 골치 아픈 일 없습니다. 현실적인 두 가지 방법. 일. 이미 증여한 금액을 투자로 전환하기. 조부모가 이미 자녀에게 이천만 원을 증여했다면 그 돈을 자녀명의 계좌에 그대로 넣어두세요. 그리고 그 안에서 이티에프를 꾸준히 매수하면 됩니다. 이건 이미 신고된 자금의 운용이기 때문에 새로운 증여로 보지 않아요. 즉, 추가 증여신고 불필요. 단 계좌 입출금 내역은 꼭 남겨두세요. 나중에 이 자금이 증여받은 돈이라는 증빙으로 쓰입니다. 이 유기정기금 형태로 꾸준히 주는 방법. 조금 더 체계적인 방식이 유기정기금 증여예요. 이건 매달 얼마씩 몇 년 동안 주겠다고 신고하는 형태인데 국세청 홈택스에서 간단히 신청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삼십만 원씩 오 년 동안 꾸준히 지급. 이렇게 계획서를 제출하면 향후 총액이 비과세 한도 내라면 세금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즉, 꾸준히 줄 계획이 있다면 유기정기금 신고 ETF 자동이체 조합이 베스트예요. 부모들이 자주 하는 오해. 매달 삼십만 원은 소액이라 괜찮아요. 아닙니다. 누적 금액이 이천만 원을 넘으면 신고해야 해요. 성년 되면 자동으로 합법이죠. 미성년자 때 받은 자산은 별도 관리 대상입니다. 성년이 되어도 그 이전 증여분은 따로 계산돼요.
부모가 대신 운용하니까 내 자산이죠. 자녀명의 계좌에 들어간 순간 세법상 자녀의 자산이에요. 부모명의 계좌에서 운용하면 단순 투자지만 자녀 계좌로 송금하면 증여로 보는 거죠. 실제 사례. 저도 제 조카한테 이런 식으로 지원해주고 있어요. 처음엔 그냥 제 계좌에서 이티에프를 대신 사줬는데 나중에 이게 세법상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을 바꿨어요. 조부모가 이천만 원 증여신고. 그 돈을 조카명의 계좌로 입금. 그 계좌 안에서 S&P500 ETF 매수. 이렇게 해두니까 깔끔했습니다. 세무사도 이 구조면 문제 없다고 했어요. 다만 거래 내역은 전자문서로 백업해뒀어요. 투자금이 불어나면 나중에 자금 출처 소명할 때 이건 조부모가 증여한 자금으로 운용한 결과입니다 하고 명확히 말할 수 있거든요. 그럼 자녀에게 ETF 사주는 건 좋은 전략일까? 저는 매우 좋은 전략이라고 봐요. 세금 리스크만 피하면 복리 효과는 어마어마하거든요. 예를 들어 매달 삼십만 원씩 S&P500 이티에프를 이십 년간 투자했다고 가정해볼게요. 연 팔 퍼센트 수익률이라면 원금은 칠천이백만 원인데 이십 년 뒤에는 약 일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부모가 투자 교육까지 시켜준 거죠. 돈은 이렇게 일하는 거야를 몸으로 배우게 돼요. 미성년자 증여 한도 십 년간 이천만 원 신고 권장. 성년자 증여 한도 십 년간 오천만 원 십구 세 이상. 신고 방법 국세청 홈택스 증여세 신고 비대면 가능. 전략 이미 증여된 자금으로 ETF 매수 신고 불필요. 전략 유기정기금 신고 자동이체 장기계획용. 주의사항 거래 내역 입금 출처 기록 필수 자금 조사 대비. 결론 신고는 선택이 아니라 보험입니다. 자녀에게 매달 삼십만 원씩 S&P 오백을 사주는 건 세금 폭탄이 아니라 세금 관리의 시작이에요. 신고만 잘하면 합법적이고 나중에 자녀 자산을 크게 키울 수 있는 훌륭한 방법이죠. 결국 투자든 절세든 꾸준함이 이깁니다. 작게 시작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이건 단순한 ETF 투자가 아니라 가문의 복리 교육 프로젝트가 되는 거예요.